오늘은 외출하는 날 저의 모닝 루틴을 카메라에 한번 담아봤어요. 날씨가 갑자기 더워져서 무기력한 요즘이지만 최근에 새로운 결심 중에 하나가 아침에 눈 뜨면 핸드폰 보지 않고 총알같이 일어나기인데요. 잘 안 될 때도 있는데 일단은 침대를 바로 벗어나는 게 목표거든요. 웬만해서 10분 정도 안에 일어나서 바로 움직이기를 실천 중이에요. 그리고 화장실로 직행하는데요. 항상 바로 물 먼저 마셨었는데 자는 동안에 입안에 세균이 번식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꼭 입을 먼저 헹궈주고 끓여서 실온에 놔뒀던 물을 한 잔 마셔줍니다. 그리고 영양제는 한 4년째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데요. 그중에 유산균은 최근 들어 먹기 시작했어요. 요거트 맛이 나서 아침에 먹기 되게 좋더라고요. 맛도 있고 되게 간편하고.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씩 기분 전환 겸 꽃을 사오는데요. 여름이라서 꽃 종류가 많진 않더라고요. 아침마다 물을 꼭 갈아주고 아무래도 날씨 때문에 물이 시원하진 않은 것 같아서 얼음도 몇 조각 띄워줍니다. 그리고 외출하는 날에는 꼭 아침에 머리를 감는 편이거든요. 좀 일찍 움직여야 하는 날에 머리 속부터 시원해지면 하루가 좀 더 상쾌하고 잠도 더 잘 깨는 느낌이라서 몸이 늘어지려고 할 때 바로 생각 없이 물 끼얹어주면 좋아요. 아침 세안은 간단하게 하는 편인데요. 원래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아침엔 무조건 물 세안만 했었거든요. 근데 베개라든지 땀 때문에 자는 동안에도 분비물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뒤로 꼭 폼클렌징 제품으로 하는 편이고요. 대신에 아침용으로 가볍게 나온 제품을 사용해줍니다. 제가 눈이 진짜 나빠서 렌즈는 스킨케어 하기 전에 바로 착용해주고 있고요. 메이크업 하는 날에는 쿠션 바르기 딱 직전까지 촉촉한 피부 유지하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아침 먹는 동안 얼굴 마르는 걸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잠시 미스트랑 토너 패드 올려놓고 간단히 팩을 해줍니다. 이건 식빵처럼 사각에 가까운 형태의 패드인데요. 촉촉하고 아무래도 형태 때문인지 밀착력이 좋아서 요즘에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눈 뜨자마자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거의 먹으려고 일어날 때도 많고 <laughs> 한 일주일에 3번 이상 저희 아침을 담당하고 있는 베이글과 커피를 준비해 볼게요. 코스트코에 파는 베이글 중에 저는 블루베리 베이글만 먹는데요. 다른 거는 맛이 없더라고요. 이건 콜드브루 라떼고요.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구매한 스타벅스 콜드브루인데 작년부터 여름만 되면 항상 함께하는 아이템이에요. 진짜 거의 아이템 수준으로 커피 수혈을 꼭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꼭 필요한 그런 제품입니다. 베이글 반쪽에 버터 발라서 천천히 음미하는 이 시간이 진짜 오전 중에 가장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이에요. 근데 베이글 진짜 아침 식사용으로 강추해요. 질리지도 않더라고요. 그리고 반쪽만 먹어도 은근히 든든해서 이렇게 딱 먹고 오후 6시쯤에 이른 저녁 먹고 마무리하면 딱 좋아요. 스킨케어는 평상시엔 한 8개 정도 바르는데요. 메이크업 하는 날에는 단계를 줄여서 그 절반 정도 바르고 있어요. 제품을 진짜 많이 늘어놓고 그날그날 기분이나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골라 쓰는 편이에요. 아이소이 세럼은 얼마 전에 처음 사용해보기 시작했는데요. 되게 촉촉하고 산뜻하니 여름에 쓰기 좋더라고요. 장미향이 은은하게 relaxing되는 느낌도 있고 괜찮았어요. 그리고 수분크림까지 발라주면 스킨케어 끝이고요. 선크림을 오늘은 목에만 발라줄게요. 이거는 라로슈포제 제품인데 되게 촉촉해서 사용감이 엄청 좋더라고요. 오늘 처음 사용해보는 건데 발림성이 되게 좋아서 만족스러웠어요. 화장하면서 왜 이렇게 적적한지 무조건 영상이나 음악을 꼭 틀어놓는데요. 오늘의 플레이리스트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파우더 진짜 좋아요. 향도 좋고 무려 보라색 파우더라서 칙칙한 안색에 바르기 좋더라고요. 속건조 없이 겉에만 뽀송하게 유지력도 좋아서 최근에 써봤던 제품 중에 좀 인상 깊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색조 제품 같은 경우 그날 입을 옷에 어울릴 만한 립을 가장 먼저 고르고요. 립에 어울릴 만한 섀도우를 고르고 그 중간 색조 느낌으로 어울릴 만한 블러셔를 고르고 있는데 오늘은 블랙 색상의 상의를 입을 계획이라서 너무 어두워 보이지 않게 제 피부톤에서 화사한 웜 톤 계열로 메이크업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저 머리카락 진짜 많이 자랐어요. 이제는 단발이 아닌 것 같은 느낌. 헤어는 딱 3가지 정도로 관리하고 있는데 제품은 그때그때 좀 다르게 쓰는 편이에요. 먼저 두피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 바르면 좀 화한 느낌으로 시원한 제품들 위주로 사용 중이고요. 날씨 탓인지 진짜 두피의 열감이 엄청 많이 느껴져서 요즘에 빼놓지 않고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no wash 트리트먼트, 요즘에는 그로우어스 제품 사용 중인데 전에 쓰던 것보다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만의 특유의 향이 있거든요. 좀 독특한 느낌인데 좀 중독적이라서 자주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 마무리로 머리 끝에 상한 부위를 관리해주는 제품을 꼭 발라주고 있고요. 머리가 반 정도 젖어있을 때 발라야지 마르고 나서 차분해지더라고요. 아니 근데 제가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저 아무래도 지금 좀 거지존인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집순이라서 머리 그냥 댕강 묶어놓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외출할 때마다 머리 손질 때문에 현타 올 때가 좀 있어요. 오늘도 좀 고민이 돼서 이걸 묶어 말어 했는데 그냥 좀 귀찮기도 하고 판고데기로 자연스럽게 정리만 해줄게요. 약간 그 아이유님 <laughs> 느낌이라고는 말 못하고요. 그냥 오늘 헤어스타일에 동기부여만 되었다고 살짝? <laughs> 네. 그리고 실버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줄 거예요. 제가 옷은 진짜 심플하게 입는 편이라서 액세서리로 그나마 포인트를 줘야지 심심하지 않거든요. 이건 진짜 수년 전에 선물 받은 목걸이인데 오랜만에 눈에 들어와서 한번 착용해봤어요. 나쁘지 않죠? 그리고 평생 하나의 귀걸이만 착용하라고 하면은 저는 무조건 링귀걸이거든요. <laughs> 묻지도 않았는데 막. 이렇게 하면 외출 준비 80% 완성이고요. 가방 고민이 좀 되는데 이건 제가 머릿속으로 골라놓은 가방인데 되게 귀여운 커스터드 색상이라서 블랙 색상 상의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았단 말이죠. 근데 뭔가 좀 심심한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 가방은 완전 캐주얼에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착용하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크로스라서 양손 자유니까 너무 편하고 형태감이 입체적이라서 심심한 옷차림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로 결정했고요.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으른 집순이의 모닝 루틴 함께 해주셔서 너무 즐거웠고요. 이제 장마 끝나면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될 텐데 높은 불쾌지수 잘 견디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